아아, 하둘셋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정재황 교수님 저 제칠 판 신헌법입문 육백칠십 페이지 제사 항의 국회 재정에 관한 권한 보겠습니다. 사마열혈tv 질차 구독 추천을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을 권합니다. 로마자 일 번의 조세법률주의, 일 번의 개념과 개념. 조세법률주의란 조세의 종류와 범위, 세율, 절차 등을 사전에 법률로 규정해두어야만 육백칠십일 페이지 국민에게 조세를 부과할 수 있다는 원칙을 말한다. 조세법률주의는 기본권을 보장하는 기능을 수행한다. 조세는 국민의 재산에서 징수되는 것이고 재산권이라는 기본권을 침해하는 결과를 가져오므로 국민의 기본권에 대한 침해는 국민의 의사인 법률에 의하여 한다는 원리에 따른 것이다. 법치주의의 조세 영역에서의 구현이라고 할 수 있고 조세 사항에 대하여 미리 법률에 규정하도록 함으로써 예측 가능성과 법적 안정성을 부여하고 조세 징수를 담당하는 행정청의 자해를 막는 중요한 기능을 수행한다. 이 번의 적용 범위. 양간 일 번의 조세의 개념. 조세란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상응하는 반대급부를 부담하지 않으면서 일방적으로 국민이나 주민에게 그 납부를 요구하며 부과하는 금전을 의미한다. A가 주민센터에서 주민등록등본을 발급받는 데 대해 내는 수수료는 발급 업무라는 반대급부가 있으므로 조세가 아니다. 시가 소유하는 건물을 사용한 대가로 지불하는 사용료도 사용이라는 반대급부가 있으므로 조세가 아니다. 영. 국민연금 보험료도 조세가 아니다. 이처럼 조세는 국민의 일반적 금전적 의무이고 국가지방자치단체의 반대급부 의무가 없다는 점을 가장 큰 특징으로 가진다. 양가로 이 번에 조세 유사적 부담, 부담금, 특별부담금. 부담금이란 특정의 공익사업과 특별한 관계를 가진 사람에게 그 사업 비용의 충당을 위해 부과되는 금전적 납부 의무를 말한다. 특별부담금이란 특별한 과제를 위한 재정 충당을 위해 특정 집단으로부터 징수되는 공과금인데 납부자가 반드시 그가 받은 특별이익의 범위 안에서 납부 의무를 부담하는 것은 아니어서 전통적인 수입부담금과는 다르다고 본다.
부담금과 특별부담금은 이처럼 특정 집단에만 부과된다는 점에서 일반 국민에게 부담을 지우는 조세와 구별된다. 그러나 부담금, 특별부담금도 강제적으로 징수된다는 점에서 기본권 제한의 정도가 강하므로 범죄 위험은 물론이고 비례의 원칙을 준수하여야 하고 평등 원칙을 면해서는 아니 된다. 헌재는 재정조달 목적 부담금의 헌법적 정당화 요건으로 다음을 들고 이에 비해 육백칠십이 페이지 여부를 판단한다. 즉 일 번에 부담금은 조세에 대한 관계에서 어디까지나 예외적으로만 인정되어야 하며 어떤 공적 과제에 대한 재정조달을 조세로 할 것인지 아니면 부담금을 할 것인지에 관하여 입법자의 자유로운 선택권을 허용하여서는 안된다. 동그라미 이 번에 부담금 납부 의무자는 재정조달 대상인 공적 과제에 대하여 일반 국민에 비해 특별히 밀접한 관련성을 가져야 한다. 동그라미 삼 번에 부담금이 장기적으로 유지되는 경우에 있어서 그 징수의 타당성이나 적정성이 입법자에 의해 지속적으로 심사될 것이 요구된다. 양가로 삼 번에 미실현 이득에 대한 과세. 토지 초과이득세, 종합부동산세에 대해서는 미실현 이득에 대한 과세라고 하여 헌법 위반이라는 주장이 있었다. 그러나 헌재는 미실현 이득에 대한 과세 자체도 과세 목적, 과세 소득의 특성 등을 고려하여 판단할 입법 정책의 문제일 뿐 헌법상의 조세 개념에 저촉되는 것은 아니라고 본다. 삼 번의 내용. 조세법률주의는 과세요건 절차 법정주의와 과세요건 명확주의 원칙을 그 내용으로 한다. 양가로 일 번의 과세요건 절차 법정주의. 과세의 대상, 과세표준 세율, 과세기간 등 과세요건에 관한 사항과 조세의 부과 및 징수 등에 관한 방법과 절차에 관하여 법률로 규정을 둬야 한다는 원칙을 말한다. 한 세 줄 정도 되는 건 제가 줄을 치고요. 네 줄이 넘어가면 꺽쇠를 하고 이런 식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헌재는 조세감면특별법에 전부 개정된 경우에는 특별한 사정이 없는 한 종전의 법률 부칙의 경과 규정도 실효된다고 보아야 하므로 문제의 부칙조항이 실효되지 않는 것으로 해석하여 과세 근거로 삼는 것은 과세 근거의 창설을 국회가 제정하는 법률에 맡기고 있는 헌법상의 권력분립 원칙과 조세법률주의의 원칙에 위반된다고 하는 한정명 결정을 한 바 있다. 육백칠십삼 페이지 대법원 판례는 결론이 달랐기에 이 결정을 둘러싸고 논란이 있었다. 양갑 이 번에 과세요건 명확성의 원칙. 과세요건 절차 법정주의만 이루면, 즉 과세의 종목과 세율을 단순히 형식적으로 법률로 규정하기만 하면 조세법률주의가 준수, 준수되어야 하는 것은 아니다. 과세요건이 분명히 인식될 수 있도록 법률이 명확하게 규정되어야 한다. 이를 과세요건 명확성의 원칙이라고 한다. 과세요건이 불명확하면 국민이 사전에 이를 예측하기 어렵고 행정청의 자의가 개입될 소지가 있으므로 실질적으로 조세 법률주의를 구현하지 못하기 때문에 중요한 원칙이다. 명확성의 정도는 내용이 일의적이면 이상적이겠지만 헌재는 그 내용이 다소 다의적이라도 해석을 통해서 당해 조세법의 일반 이론이나 그 체계 및 입법 취지 등에 비추어 그 의미가 분명해질 수 있다면 조세법률주의에 합치된다고 본다. 사 번의 행정입법의 위임과 한계. 경제적 상황이 수시로 변화할 경우에 조세사항을 일일이 미리 법률로 정해두기가 쉽지 않을 수 있어서 법률이 부득이 하위 행정입법에 조세에 관한 사항을 위임할 필요가 있다. 그러나 불가피하게 위임하더라도 조세가 국민의 재산권이라는 기본권을 제한하는 것이고 조세법률주의가 중요한 헌법적 원칙이므로 헌법 제칠십오 조가 규정하는 구체적 위임의 한계를 엄격히 지켜야 한다. 헌재는 다음과 같이 확립된 판례를 제시하고 있다. 즉 법률의 대통령령 등 하위 법규에 규정될 내용 및 범위의 기본사항을 가능한 한 구체적이고 명확하게 규정되어 있어서 누구라도 당해 법률 그 자체로서 대통령령 등에 규정될 내용의 대강을 예측할 수 있어야 한다. 이 예측 가능성 유무는 당해 특정 조항 하나만이 아니라 관련 법조항 전체를 유기적, 체계적으로 종합 판단하여야 하며 기본권의 직접적 제한, 침해 소지가 있는 조세법규에서는 구체성, 명확성 요구가 강화되어 위임요건 범위가 더 엄격하게 제한적으로 규정되어야 한다. 육백칠십사 페이지 로마자 이 번의 조세평등주의 등.
로마자 일 번의 조세평등주의. 조세평등주의는 조세합평 평주의라고도 하며 조세부담이 국민들 간에 공평하게 배분될 것을 요구하는 원칙으로서 헌법 제십일 조의 평등원칙에서 나온다. 조세의 평등한 부과는 실질 부과를 요구하고 조세평등주의가 국민들 간의 조세부담의 평등을 요구하는 것이므로 담세 능력에 상응하여 조세가 부과될 것을 요구한다. 이 번의 조세의 우선징수. 조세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가 국가나 지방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사업과 행정활동에 소요되는 경비를 위한 재원이므로 이의 확보가 필수적이어서 다른 일반 채권들보다 조세 채권이 우선 징수되게 할 수 있다. 그러나 일반 채권자의 예측 가능성을 침해해서는 아니 된다는 한계가 있다. 삼 번에 납세자의 권리의 기본권성 문제. 세금과 예산이 적절하고도 타당성 있게 사용되고 그 운용과 집행이 적법하고 투명하여 효율적으로 이루어질 것을 요구할 수 있는 국민의 기본 권리가 기본권으로 인정되는가가 논란이 된다. 헌재는 이와 같은 의미의 납세자의 권리를 기본권으로 보지 않는다. 로마자 삼 번에 예산안 심의 확정권과 결산심사권. 국회는 국가의 예산안을 심의 확정하고 감사원의 결산검사에 따른 결사보고, 결산보고를 받는다. 육백칠십오 페이지에 일 번의 예산의 개념과 성격, 양가로 일 번의 개념. 국가예산이란 한 국가에서 하나의 회계연도 동안 국가의 활동을 위하여 필요한 비용을 충당하기 위한 수입과 그 비용의 지출에 관하여 미리 정하고 편성하여 의회의 의결을 받아 설정되는 예산 예정 준칙을 말한다.
양가로 일 번의 성격. 예산도 하나의 법률로 정해두는 나라도 있고 예산을 법률이 아닌 독자적 형식으로 정하는 나라도 있다. 우리나라는 예산 비법률주의를 취하고 있다. 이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예산이 가지는 법적 성격에 대하여 의견을 나눌 수도 있다. 훈령설, 승인설, 법규범설, 법률설 등이 있다. 예산도 수입과 지출의 범위, 예산 지출의 목적, 시기 등에 관한 준칙을 정한 것으로 이를 국가기관이 준수하여야 하므로 법적 구속력을 가진다는 점에서 아래에서 보듯이 법률과는 차이가 있으나 하나의 법규, 법규범으로서의 성격을 가진다. 이 번의 예산과 법률, 양가로 일 번의 예산과 법률의 차이, 동그라미 일 번의 형식상의 차이. 형식상 예산은 법률의 형식이 아닌 독자적 형식의 법규범이다. 동그라미 이 번의 편성권, 제출권자의 제출시기의 차이. 예산안은 정부만이 편성권과 제출권을 가지는 반면 법률안은 정부뿐만 아니라 국회의원도 발의권을 가진다. 예산안은 회계연도 개시 구십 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하여야 하고 법률안은 제출 시기에 관하여 헌법상 특별한 제한이 없다. 수정 가능성, 재의요구 소멸 유무의 차이. 예산을 삭감하면 정부의 동의가 없어도 국회가 스스로 결정할 수 있으나 국회는 정부의 동의 없이 정부가 지출한 지출예산 각항의 금액을 증액하거나 새 비목을 설치할 수 없다. 법률안에 대해서는 삭제와 새로운 규정의 추가도 정부의 동의 없이 할 수 있다. 예산안에 따른 국회 의결에 대해서는 육백칠십육 페이지. 대통령의 재의요구권을 가지지 않으나 법률안에 대해서는 가진다. 동그라미 사 번에 효력상의 차이. 예산은 국회의 의결로 효력을 발생하나 법률은 특별한 규정이 없는 한 국회의 의결로 공포한 날로부터 이십 일을 경과함으로써 효력을 발생한다. 예산은 일 년간 효력을 가지나 법률은 한시법이 아닌 한 그리고 개정이나 폐지가 되지 않는 한 계속적으로 적용된다.
동그라미 오 번의 수용자의 차이. 예산은 국가기관들만을 구속하는 반면에 법률은 국가기관들과 국민들 모두에 대하여 구속력을 가지는 것이 원칙이다. 양가로 이 번에 예산과 법률의 관계 및 불일치의 문제. 예산과 법률의 관계를 보면 예산과 법률은 각각 별개의 법규 형식이기도 하거니와 상호간의 그 변경을 가할 수 없다. 여기서 예산이 소요되는 법률이 있더라도 예산의 그 비용이 계상되어 있지 않으면 법률 시행을 할 수 없고, 예산이 마련되어 있더라도 이의 지출을 명하는 법률이 없으면 지출할 수 없다. 이 때문에 예산과 법률이 일치하지 않을 경우에 문제가 발생한다. 이를 막기 위한 사전적 조치로 상임위원회의 안건이 예산상의 조치를 수반하는 경우에 정부의 의견을 들어야 하며, 필요하다고 인정되는 경우에는 의안의 시행이 수반될 수 있는 것으로 예상되는 비용에 관하여 국회 예산정책처의 의견을 들을 수 있게 하며, 법률 제출에 있어서 그 시행이 수반될 것으로 예상되는 비용 추계서 등과 함께 제출하도록 하고, 상당한 규모의 예산을 수반하는 법률안을 심사하는 소관위원회에 미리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협의를 거치도록 하고 있다. 사후경정적 조치로는 예비비 지출, 추가 경정 예산에 의한 방법이 있다. <clears throat> 삼 번의 예산의 종류와 원칙. 예산에는 본예산과 추가경정예산, 준예산 등이 있다. 예산의 원칙에 관하여 국가재정법을 두고 있는데, 일 년 예산주의, 회계연도 독립의 원칙, 예산 총계주의, 단일회계 원칙, 목적 전용 금지 원칙 등이 있다. 육백칠십칠 페이지 사 번의 예산의 성립 절차. 정부는 회계연도마다 예산을 편성하여 회계연도 개시 구십 일 전까지 국회에 제출하여야 한다. 제출된 예산안은 소관상임위원회에 회부되고, 소관상임위원회는 예산심사를 하여 그 결과를 의장에게 보고해야 하는데, 본회의에서 예산에 대해 정부의 시정연설을 듣는다. 의장은 예산안과 결산을 소관 상임위원회에 회부할 때까지 심사기한을 정할 수 있으며 상임위원회가 이유 없이 그 기간 내에 심사를 마치지 아니한 때에는 이를 바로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회부할 수 있다. 의장은 소관 상임위원회의 심사 이후 예산안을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 회부하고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예산안의 심사에서는 제안설명과 전문위원회의 검토보고를 듣고 종합정책질의, 부별심의 또는 분과위원회 심사 및 찬반 토론을 거쳐 표결한다. 의장은 예산결산특별위원회의 심사가 끝난 후에 본회의에 부의하여 의결로 확정한다. 국회는 이러한 확정을 거쳐 회계연도 개시 삼십 일 전까지 예산안을 의결하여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오 번의 계속비, 예비비, 준예산. 계속비란 여러 해에 걸쳐 계속하여 지출이 소요되어 이를 예정하여 예산안에 계상하는 비용을 말한다. 계속비는 일 년 예산주의에 대한 예외가 된다. 이는 대규모의 국가사업이 국회 의결을 받지 못하여 예산의 집행이 이루어질 수 없어 중단되는 것을 막기 위한 제도이다. 헌법은 한 회계연도를 넘어 계속하여 지출할 필요가 있을 때에는 정부는 연한을 정하여 계속비로서 국회의 의결을 육백칠십팔 페이지 얻어야 한다고 하여 계속비에 대해 국회의 사전 의결을 의무로 하고 있다. 예비비란 예산안의 편성, 제출, 의결 과정에서 예측하지 못한 경비 지출에 대비하기 위한 예산에 포함된 비용을 말한다. 정부는 일반 회계 예산 총액의 백분의 일 이내의 금액을 예비비로 세입세출 예산에 계상할 수 있다. 예비비는 총액으로 국회 의결을 얻어야 하고 예비비의 지출은 차기 국회의 승인을 얻어야 한다. 국회에서 새로운 회계연도가 시작되기 전까지 예산을 확정하지 못하는 경우에 국가활동에 마비가 올 수 있고 이에 대한 대비로서 준예산 제도가 있다. 우리 헌법 제오십사 조 삼 항은 새로운 회계연도가 개시될 때까지 예산안이 의결되지 못한 때에는 정부는 국회에서 예산안이 의결될 때까지 다음의 목적을 위한 경비는 전년도 예산에 준하여 집행할 수 있다고 규정하여 준예산 제도를 두고 있다. 헌법이 그 목적을 일 번에 헌법이나 법률에 의하여 설치된 기관 또는 시설의 유지 운영, 이 번의 법률상 지출 의무의 이행, 삼 번에 이미 예산으로 승인된 사업의 계속으로 직접 명시하고 있다. 준예산은 예산 의결 시까지만 집행할 수 있다. 육 번의 결산심사권. 결산이란 하나의 회계연도에서 국가의 확정된 세입과 세출의 실적 개수를 나타내는 행위를 말한다. 헌법은 감사원은 세입, 세출의 결산을 매년 검사하여 대통령과 차년도 국회에 그 결과를 보고하여야 한다고 규정하여 국회는 보고된 감사원의 결산검사에 대한 심사를 행한다. 국가재정법은 정부는 감사원의 검사를 거친 국가결산보고서를 다음 연도 오월 삼십일일까지 국회에 제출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국회에 제출된 결산에 대한 심사 절차는 국회에 규정되어 있다. 국회는 결산에 대한 심의 의결을 정기회 개회 전까지 완료해야 한다. 결산의 심사 결과 위법 또는 부당한 사항이 있는 때에는 국회는 본회의의 의결 후에 정부 또는 해당 기관의 변상 및 징계 조치 등 그 시정을 요구하고, 정부 또는 해당 기관은 그 시정을 요구를 받은 사항을 지체 없이 처리하여 그 결과를 국회에 보고하여야 한다. 육백칠십구 페이지 로마자 사 번에 그 외 재정에 관한 권한 이 번의 기체 의결권. 정부가 국채를 모집하려고 할 때에는 미리 국회의 의결을 얻어야 한다. 국채는 국가재정의 세입 부분이 부족하여 이를 보충하기 위한 채무이다. 국채의 모집은 국가재정의 악화를 초래할 수 있고 국민의 부담이 될 수 있으므로 국회의 통제가 필요하다. 미리라고 규정하고 있으므로 사전 의결이어야 한다. 이 번의 예산 외 국가 부담 계약에 대한 의결권. 예산 외에 국가의 부담이 될 계약을 체결하려 할 때에는 정부는 미리 국회의 의결을 얻어야 한다. 예를 들어 국가보증행위 등에 해당된다. 역시 사전 의결이 있어야 한다. 삼 번에 중대한 재정적 부담의 조약 체결 비준 동의권. 국회는 국가나 국민에게 중대한 재정적 부담을 지는 조약의 체결, 비준에 대한 동의권을 가진다. 국가의 재정 악화와 국민의 기본권 침해가 올 수 있으므로 국회의 통제가 필요하며 인정되면 국회 통제권이다. 역시 사전 동의권이다. 사 번에 긴급재정명령 처분, 명령의 처분에 대한 승인권. 재정, 경제상의 위기에 있어서 대통령이 발하는 긴급재정경제명령 처분을 대통령이 한 때에는 지체 없이 국회에 보고하고 승인을 얻어야 한다. 승인을 얻지 못한 때에는 그 처분 또는 명령을 그때부터 효력을 받, 상실한다. 이는 사후 승인이다. 시험에 잘 나오는 것입니다. 여기까지 한번 올려놓고 또 잠깐 쉬었다가 다음 것을 하도록 하겠습니다.